매일 아침 두 사람이 눈을 뜹니다. 한 사람은 땅을 향해 걷고 다른 한 사람은 도시에 위치한 사무실을 향합니다. 전자는 흙을 일구며 자연의 언어로 말하고 후자는 데이터를 다루며 사회의 언어로 표현합니다. 서로 다른 하루를 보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삶은 하나의 보이지 않는 흐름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활동은 실물 경제와 서비스 경제로 나뉘며 이는 마치 심장이 피를 보내고 폐가 숨을 내쉬듯 서로를 지탱하며 돌아갑니다. 실물 경제의 주체는 자신의 시간과 노동을 자연에 직접적으로 쏟아붓고 서비스 경제는 그 결실 위에 덧칠하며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가치를 나눕니다.